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추입니다. 자, 오늘 삼각대를 설치해서 드디어 두 손이 나와요. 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자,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역시 맥주 칵테일 중에 하나인데요. 자, 서양의 고진감래입니다. 우리나라에 고진감래가 있다면 서양에는 아이리쉬 밤이 있습니다. 일단은 베일리스라는 아이리쉬 크림을 준비해줍니다. 자, 이거 역시 방금 딴 새 거예요. 어우, 냄새 좋다. 자, 왜 아이리쉬 크림이냐고 하면 아이리시에서 만들었으니까. 네. 간단하죠. 간단하죠. 아이리시 산이라서 아이리시 그거예요. 크림이에요. 자, 일단은 양주잔에, 자, 요거를 한 잔 따라줍니다. 이거 우유 같지만 절대 우유가 아니란 점, 알코올이 들어있다는 점. 맛있어 보이지만 알코올이라는 점. 결국에는 잔이 똑바로 안 마르면서 생긴 자국이구나. 마르면서 생긴 자국이네요. 자, 초점이 맞고요. 자, 이제 왜 자꾸 우리 지역에 이 흑맥주가 스카우트밖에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기네스를 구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셨죠? 큰일 났네요. 자, 왜 캔이 두 개냐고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첫 번째 영상을 실패했습니다. 아, 이거 술을 원샷하는 그거라서 잠깐만 다시 보여드려야 돼요. 자, 일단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자, 일단 스카우트를, 아니 흑맥주를, 자, 이렇게 최대한 거품 없이, 자, 요렇게 따라줍니다. 자, 상당히 잘 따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80% 정도를, 잔에 80% 정도를 한 다음에, 자, 여러분, 고진감래가 뭡니까? 딱 마신 다음에 달죠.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 녀석을, 자, 여기에 퐁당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빨리 원샷! 아, 트림이 안 나와. 어우.
야, 칵테일 영상 찍다가 저 취하겠어요. 어우. 자, 이렇게 원샷을 합니다. 자, 고진감래랑 똑같죠? 털은 계속 나온다, 맥주라서. 자, 고진감래와 똑같은 이유가, <laughs> 잠깐만, 털음이 계속 나와. 탄산을 원샷 했더니. 자, 똑같은 <laughs> 이유가, 자, 고진감래는 마시다 보면, 자, 쓰다가 콜라 맛이 나서 달잖아. 이것도 똑같아. 맥주 맛이 톡 쏘다가, 자, 어느 순간부터 아이리쉬 크림 맛이 확 와요. 그래서 이거는 원샷주입니다. 아, 분명 1편에는 <laughs> 좀 더 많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딱 상을 이렇게 벽에 두고 하니까 막 제사 지내는 것 같다, 그런 말도 했던 것 같고요. 여튼. 자, 비주얼은 우유가 들어가서 그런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계란 푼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아이리쉬밤 칵테일 레시피 방법을 끝내겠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냥 맥주 부어서, 자, 소주 또는 양주잔에 딱 넣어가지고 원샷 끝! 난 두 잔째인데 나도 끝!